안녕하세요, 고게임몰입니다. 이번 영상은 플레이스테이션 삼 종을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모델명으로 천 번대, 이천 번대, 칠천 번대 이렇게 모델명 숫자로 구분하고요. 혹은 뭐 그냥 PS4 일반, 슬림, PS4 프로 이렇게 어, 명칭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같이 놓고 봤을 때 이제 외관이 어느 정도 구별은 갑니다. 근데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볼 경우에 어, 뭐 문자나 전화로 상담할 때 자신의 모델이 어떤 건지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참고하시라고 이 영상을 만듭니다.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것은 이제 처음에 나온 PS4 일반입니다. 천 번대라고 합니다. 그냥 일단 육안, 외관으로 구분은 먼저 세 가지를 놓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보통 천 번대, 이천 번대는 이렇게 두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옆으로 놓았을 때 이렇게 보통 눕혀 놓으면 뭐 이렇게 일 단, 이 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 단, 이 단. 그런데 PS4 프로, PS4 프로는 얼핏 보더라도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외관이 이렇게 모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가장 처음에 딱 보고서 판단했을 때 외관이 다르다. PS4 프로가 가장 두껍고 가장 큽니다. 그 다음에 이천 번대 중간께 가장 잘, 얇고 가장 작습니다. 가장 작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형 처음 나온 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천 번부터 천 번, 예, 제가 세 가지를 다 하나씩 동일한, 동일한 기능들을 소개할 거예요. 천 번은 일단 외관상으로 이렇게 두 파트로 이렇게 또 상단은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모양이. 뭐 슬림은 그냥 평평합니다. 프로도 그냥 평평합니다. 자, 파워 버튼, 전원 버튼은 천 번 같은 경우에 먼저 천 번부터 순서대로 디테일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천 번은 예, 눕혀놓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가운데 라인의 위에 버튼이 파워 전원 버튼입니다. 밑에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이 버튼이 씨디, 그 디브이디 타이틀, 어, 출력 버튼입니다. 넣을 때는 밀어서 넣고 나올 때는 누르면 이제 타이틀 디브이디나 블루레이 매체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앙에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 있습니다. 듀얼쇼크 포 컨트롤러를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인식하거나 충전하거나 하는 용도로 쓰거나, 제품 펌웨어 업그레이드 할 때 유에스비 메모리를 연결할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뒷면을 보면 뭐 전원 케이블은 흔히 말하는 돼지코 모양의, 예, <laughs> 이런 케이블을 전원 케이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원 케이블이랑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연결하고, 인터넷 온라인 하려면 여기 랜포트도 있습니다. 무선으로도 되고 유선으로도 됩니다. 이렇게 천 번대 가장 기본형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 번대 모델을 설명하자면 똑같이 전면에 슬라이드 방식으로 타이틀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여기 모서리 부분을 보면 전원 버튼이 있고 또 타이틀 출력 버튼이 있습니다. 두 개가 아주 어, 좁은 공간에 같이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천 번에서 확인했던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 똑같이 제공이 되는데 이번에는 어, 거리를 약간 떼어놨습니다. 이게 PS4 이천 번대 슬림 모델입니다. 후면은 똑같이 돼지코 방식의 이 전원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랑 뭐 이렇게 또 유선 케이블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볼 제품이 PS4 프로입니다. 처음에 PS4 프로를 보시는 분들이 전원 버튼을 못 찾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여기 라인, 두 번째 라인 선상에 아주 작게 이렇게 표기가 돼 있습니다. 전원 버튼이. 그래서 똑딱 눌러서, 예, 모서리가 살짝 들어가죠. 예, 이게 전원 버튼이고, 타이틀 입출력 버튼도 똑같이 이 라인 선상에 요 중간 오른쪽쯤에 이렇게 표시가 아주 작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뜻 보면은 안 보입니다. 버튼이. 그래서 어떻게 켜는지 모르는, <laughs> 몰라서 문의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에스비 연결 포트가 두 군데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면을 보면 마찬가지로, 근데 여기는 전원 포트가 굵은 이 약간 큰 전원 단자를 사용합니다. 칠천 번 중에서도 이렇게 작은 케이블을 사용하는 모델도 있습니다. 칠천 번은 이것도 사용하는 모델이 있고 이것도 사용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똑같이 케이블 있고 마찬가지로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하고 인터넷 단자 연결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적인 것들을 예, 세 가지 모델을 살펴봤고요. 용량 하드디스크를 확장하거나 교체할 때 하드디스크 위치를 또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먼저 일, 천 번대 모델은 요 분리된 요 안쪽에 음, 작은 하드디스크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맨손으로는 좀 미끄럽고 이런 좀 장갑이나 이런 걸 끼고서 밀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분리가 되면 요게 바로 하드디스크가 어, 들어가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어, 볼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분리 볼트를 풀으면 네, 분리 볼트를 풀으면 이렇게 하드디스크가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고장나지 않은 하드디스크를 다시 이렇게 연결하고, 아니면 용량을 업그레이드 하드디스크를 다시 연결하고, 예, 꽂아주고 초기화하는 유에스비 메모리 연결해서 다시 세팅을 하면 됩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 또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 이 하드디스크 교체해서 초기화하는, 초기화하는 그런 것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한번 어쩌면 지금 벌써 나와 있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또 영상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천 번대 슬림 모델은 하드디스크가 하드디스크 교체 연결부가 어디에 있냐면 후면부에 있습니다. 후면부의 요 부분이 예, 큰 힘을 주지 않아도 위로 이렇게 들어서 밀면 이렇게 분리가 되고, 마찬가지로 이게 분리 볼트가 있습니다. 분리 볼트를 돌려서 풀고 여기에, 어, 연결 이렇게 잡아다니는 당기는 예, 끈이 있습니다. 이거를 당기면 이렇게 역시 분리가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넣고 나사를, 볼트를 고정을 하고 다시 커버를 닫으면 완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PS4 프로. 프로도 하드디스크 교체가 가능합니다. 프로도 역시 뒷면에 있습니다. 뒷면에 요 부분, 요 부분이 예, 분리가 됩니다. 예, 틈새에서, 틈새 약간 들기만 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럼 여기에 역시나 고정 볼트가 있고, 고정 볼트를 해제하고 다님, 당기면 이렇게 하드디스크가 분리가 됩니다. 자, 조립은 역순으로 넣어주고 고정 볼트를 다시 돌려서, 그리고 커버를 커버를 해서 이렇게 해서 네. PS4 프로의 세 가지 종류, 천 번, 이천 번, 칠천 번 일반, 슬림, 프로 모델의 외관과 단자와 하드디스크 교체 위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 다음 영상에서는 하드디스크 교체해서 이 펌웨어 기본 프로그래머 다시 초기화 재설치하는 과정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